채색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노란색인 등황하고 파란색 천남? 음, 천남을 섞어서 이제 녹색을 만들어요. 녹색을 만들어서 이 정도의 녹색을 만들어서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이게 좀 지나니까 물하고, 물하고 아교를 이제 타서 채색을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해줄 거예요. 어. 채색을 해주실 때는 물기가 아예 없는 것보다는 물기가 약간 촉촉하게 있는 게, 붓에 머물고 있는 게, 어, 훨씬 좋아요. 잘 안 꺼없고요. 그냥, 그냥 쭉 칠해주시면 돼요. 자, 이게 넓은 영역을 통째로 칠하기가 힘들면 이렇게 중간을 끊어서 칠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색이 이쁘죠? 이게 네, 일단 면칠을 다 했어요. 그리고 이거를 말려준 다음에 이제 잎에 그라데이션을 해서 음, 명암이나 양감을 나타내 줄 거예요. 음, 발효하는 것을 이어서 해볼게요.
일 차적으로 크게 크게 덩어리를 이제 우선 잡아준 다음에 세부 묘사를 들어갔는데, 잎이 많은 경우에는 세부 묘사도 안, 더, 안 들어가도 되고 덩어리와 원근만 나타내서도 표현을 마무리해 줄 수 있어요.
맛있어.
네, 이제 세부 묘사를 들어가 볼 거예요. 음,
백오십 달러랑 백, 백백 달러랑 백이십 달러 중에서 뭐가 더 많아?
자, 그라데이션을
백백 달러? 응.
그라데이션 한 번 한 위에 한 번 더 명암을 주고 있어요. 음. 이 먼저 번은 이 덩어리감을 주느라고 전체적으로 채색을 했는데, 지금은 음, 여기 가운데 잎맥 부분을 살짝 떼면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먼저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명암을 일단 줬다고 하면 반대쪽에서는 살짝 떼어서 이 잎맥, 잎맥을 살짝 떼어서 이제 그려주는 건데요.
이게 잎맥의 하이라이트를 표현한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쪽 부분이 칠하기 전에 덜 말랐을 때 물감이 묻으면 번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걸 방지하려고 저는 이렇게 해요. 음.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덜 말랐기 때문에 이쪽에서 바로 붙여서 이렇게 칠하면 이쪽으로 물감이 넘어와서 번지거든요. 번지지 않게 살짝 떼어가지고 칠을 해서 번짐을 방지해 주는 거죠. 번짐을 방지하면서 잎맥도 살려주고, 예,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지금 아까 먼저 칠했던 그 양감이, 양감을 내준 녹색에, 어, 파란색을 조금 더 섞어서 진초록색으로 해서 칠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청록색빛 같은 느낌이죠.
자, 이렇게 한 번 더 발림을 해서 조금 더 양감을, 음, 좀 더 세부 묘사를 들어가 보았어요. 음. 자, 이번에는 이제 충분히 마른 상태에서 그 다음 작업은 세부 묘사 조금만 해주고 끝낼 거예요. 제일 진한 색으로 포인트 되는 부분하고 그림자 되는 부분을 칠해주는데 너무 진한 색으로 한 것 같아요. 자, 이론적으로도 잘 모르시면 그냥 화면 보고 제가 하는 부분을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 돼요. 동영상이니까 이제 멈췄다가 플레이 했다가 하면서 하시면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식으로 했고, 자, 그라데이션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다 되는데요. 여기서 끝내셔도 되고 아니면 잘 말린 다음에 끝에서 한 번 더 다른 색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주면 좀 더 풍부한 색감을 내줄 수가 있어요. 자, 이제는 어, 바깥에 이제 이 부분에 다른 색감을 줘서 풍부한 색감을 표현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등황이랑 약간 붉은색이랑 연지, 연지랑 등황을 좀 섞어서 약간 오렌지빛 같은 요런, 요런 느낌의 색을 만들어줘서 이제 이 뒷부분에서 여기 아교를 좀 더 타고요. 자, 아교를 타고 바림을 또 해볼 거예요. 요거까지만 하고 이제 마무리 선을 그으면 끝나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나 하면 약간 갈색 톤을 주기 시작하면 이제 잎이 풍부한 색감도 같이 주지만 약간 나이 들은 느낌의 잎이 될 수 있으니까 매일 쓰거나 그러진 말고 이제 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사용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연, 연한 연한 갈색? 연한 황토빛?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잎의 끝부분을 살짝 가림을 해주는 거죠. 때에 따라서는 더 붉게 해줘도 돼요. 예를 들면 더 붉은색을 조금 더 섞으면 조금 더 진해진, 뭐 이쪽이랑 이쪽이랑 음, 카메라상으로 차이는 별로 없을 수 있는데 살짝 더 이제 붉은 느낌의 가을 느낌의 이파리로 변해요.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주고 이쪽 잎도 정도껏 적당히 이런 좀 허여멀건한 부분 같은 부분도 또 이렇게 채색해주고, 음. 요, 요 부분도 이제 가을 낙엽처럼 끝부분이 살짝 연하게 변한 거죠, 색감이. 이렇게 요렇게 네, 이렇게 해주면 아주 완전한 녹색이 아니라 약간의 색감이 들어갔어요. 이런 느낌. 자, 이제 마무리 선 작업 들어갈 건데요. 여기서 쓰는 붓이, 붓을, 붓이 있어요. 저 붓이 바뀌었죠. 채색 붓에서 선붓으로 바뀌었어요. 자, 여기서 세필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외곽 라인을 잘 따라서 그어주면 틀렸네요. 이렇게. 마무리선을 잘 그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선을 잘 못 그으면 그림이 마무리가 안 되고 더 안 이뻐져요. 이 잎이 접히는 이면을 그림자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진하게.
백이십 달러 더 많이 왜?
자, 선을, 어, 꼭 선을 그어야 하나, 그 사실 그럴 필요는 없는데, 동양화는 이제 선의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음, 그림이기 때문에 선을 그어야 마무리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자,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